자, 안녕하십니까, 보거입니다. 자, 요즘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한 삼월 정도 되면은 이 어부님들도 방어 조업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힛뜨수산에서 새로운 메뉴를 개발을 해야 되는데, 이 개발을 하려 그러면 원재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원재료를 잡으러 갈 겁니다. 오늘은 가게문 살짝 닫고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갑오징어가 필요합니다. 대표적으로 뭐 갑오징어 회, 갑오징어 구이, 뭐 튀김, 볶음, 뭐 다양한 요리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큰맘 먹고 제가 독배를 빌렸습니다. 저희끼리 두풍형, 저 소희 이렇게 셋이 가면은 효율이 떨어져요. 제가 좀 전화를 돌려서 지원군을 모집했는데 우선은 배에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아우 추워. 오늘은 나폴리오입니다. 두 종류 하면은 나폴리오가 또 일 등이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출항합니다. 오늘 날씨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포인트 도착해가지고 낚시하려고 하는데 굉장히 춥습니다. 기온은 나쁘지 않은데 바람이 칼바람이어가지고 아 이거 오늘 낚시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오늘 갑오징어를 같이 잡아줄 멤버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힛뜨수산 주방장형 두풍이 형이랑 같이 왔는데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몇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 잡았습니다.
거의 일 등인데 형 우리 한 열 마리씩은 잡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가게에서 뭐 어.
이것저것 해보지. <laughs> 저번에 먹물 칠했던 유나입니다. 유나야, 너 티셔츠 나온다며. 내가 그거 봤는데 솔직히 나 저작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한 장 줄게, 오빠.
알았어, 고마워. 그리고 수영이 누나 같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멀리서 봤을 때 누나 거의 곰이었어 지금. 오늘 몇 겹 입은 거야 지금?
네 개.
네 겹? <laughs> 거의 제가 오늘 제주도에 아는 지인 다 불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파이팅!
화이팅!
아, 누나 빠진 거 있어. 누나 잘하는 거 있잖아.
힛뜨TV 구독, 좋아요.
오케이. 그리고 오늘 낚시의 듀오님한테 제가 help를 좀 쳤습니다. 낚시 실력이 약간 베일에 가려져 있지 않나요?
일단 보건님보다 잘 잡고 있습니다.
인정. <laughs> 그리고 저기 한라산 같이 왔습니다. 저희 힛뜨수산 귀염둥이 소희야, 이거 왜 말 걸지 말아달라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들?
말 걸지 말아주세요.
못 잡았기 때문에. <laughs> 소희는 버리는 카드 아니죠? <laughs> 명택이 형 같이 왔는데 형 오늘 몇 마리 잡을 거예요?
보고씨보다 더 많이 잡아야 되겠죠?
<laughs> 모든 낚시인의 타겟은 접니다 여러분들. 제가 더 잡아서 먹칠 한번 시켜드려야 되나? <laughs> 저도 바로 준비해서 해볼게요. 다른 목표 없습니다. 소희보다만 많이 잡아야 되겠다. 아, 디오니! 근데 디오니 이거 서해에서 가져온 사이즈 아니에요?
맞아요, 제가 챙겨왔어요.
조금 제주도 치고 조금 작네, 작아.
몇 마리시죠?
저요? 한 마리만 붙어라. 서해든 제주도 한 마리만 붙어라. 소희보다 많이 잡게. 제 타겟이 왜 소희냐면 저번에 열다섯 마리 잡았다고 자랑자랑을 그냥 아우 그냥 귀가 피날 정도로 자랑을 해가지고 타겟은 소희입니다. <laughs> 오예, 두풍형 히트. 소희야, 너 어디가? 너 낚시 안 하고 뭐해?
너 왜 안 해?
너 거의 태권도복 같다 너? 저거 분명히 태권도장 다닐 때 겨울에 동복으로 입었던 건데. 형 내가 뜰채 해줄게요. 나이스. 오, 옆구리 옆구리.
오케이. 오. 형 한번 들어줘요. 이게 제주도지. 와. 와, 미쳤다. 이거는 거의 손바닥만하다. 손바닥만해. 두께 보이세요, 여러분들? 야, 씨, 빵빵하다. 미쳤다. 이거 킵할게요. 야야야, 깨물지 마. 야야, 놔, 놔. 소희 놀리러 한번 출발해볼게요. 이얍! 소희는 참고로 저랑 동갑이기 때문에 거의 베프처럼 지내는데 타격감이 좋습니다. 한 번 때리면 한 두 번 맞은 것처럼 반응해서 너무 재밌어요. 채비 내려가면서 말씀드리면은 원래 이 제주도 심해갑오징어는 위쪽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밑으로 내려오는 패턴을 보이는데 십이월, 일월은 약간 위쪽에서 하고요. 여기 모슬포 쪽에서는 약 삼월서부터 오월까지 그냥 제주도에 있는 오징어 없는 오징어 다 여기로 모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최근에 제가 위쪽에서 출항을 한번 했는데 자리 때문인지 날씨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두 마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엄청 놀림을 받고 있는데 오늘 만회해야 돼요. 소희 한번 놀리러 갔다 올게요. 너 잘하나 보러 온 거라고.
저리 가.
<laughs> 몇 마리 잡으셨죠?
저리 가.
태권도 무슨 뜻이죠?
저리 가.
오케이, 확인. 한라산이랑 같이 왔습니다. 흰띠네 쟤는. 두풍형 나이스! 좋아 좋아. 팔 아파요? 이거 쳐줘야 돼, 쳐줘야 돼. 오케이. 어, 쏜다 쏜다. 와, 얘도 좋아. 이걸로 무슨 요리 하실 거예요?
회 가야죠, 회.
회 한 접시 완료. 으아! 물이야 물이야. 오케이. 아, 분명히 저번에 나한테 졌는데 옷이 거의 난민인데?
이게 어렵나?
<laughs> 누가 갑오징어 낚시하는데 흰색을 입고 와?
먹물을 묻혀야 능률이 올라갑니다.
아, 하긴. 오케이.
이게 어렵나?
오, 오, 끈적한다. 왔다! 드디어 왔다! 소희야, 나왔어! 소희 죽었다, 이제. 겁나 놀려야 되겠다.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구만. 감각을 찾았어. 아우, 팔 아파.
우리 안 가니까 잡으시네요.
물 안 갈 때 잡아야 기술. 물 갈 때는 뭐 소희도 잡는데. <laughs> 십 미터. 유호님 이거 떨구면 안 됩니다. 제 마음 바다로 들어갑니다. 그럼. 오케이. 갔다 올게요. 소희 놀리러 갔다 올게요. <laughs> 소희야, 나 잡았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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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진짜 쐈어. 너 태권도 무슨 띠야? 솔직하게 얘기해. 쏠 것 같아? 쏠 것 같아? 쏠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쉬운 거 왜 못 잡는지 모르겠네. 바닥을 딱 읽으면 끈적이면 딱 채면 돼. 알았지? 어, 어려운 거 아니야. 이쁜 갑오징어 넣어야 되겠네. 너는 볶음이다. 킵. 아, 다행이다. 소희보다 먼저 잡아서. 아, 역시 풍쉐 단독 일 등. 형 몇 마리예요?
다섯 마리.
아주 좋아. 참고로 힛뜨수산 취직하려 그러면 낚시 잘해야 됩니다. 저희 낚시 못하는 사람 안 돼요. 낚시는 저만 못하면 돼요. <laughs> 나이스. 형 얘는 뭐 할 거예요?
튀김?
튀김 확인. 오케이. 형 근데 소희 많이 놀리면 삐져요?
아니, 아니.
울어? 울 정도로 놀려도 돼요?
오늘 한번 올려보자.
오케이, 확인. 소희야, 두풍형 다섯 마리 잡았대.
어, 자꾸 왜 와, 일로. 부정타.
부정다? 부정.
어, 급하다. 급해. 누나 왔어요. 몇 메다 남았어? 육십? 빨리 올리세요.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털어줘야 돼, 여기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먹물쇼 해야 되는데.
<laughs> 먹물쇼. 어, 먹물쇼는 유나지. 얼굴에 잘 발라. 요거 넣어줄게요. 소희야, 여기에 손 살짝 대. 어, 먹물의 기운을 받아야 돼. 알았지? 아, 니네다 묻혔으면 안 나오는 건데. 아, 큰일 났다. 오늘 소희 꽝 치겠다. <laughs> 어? 태권도 힌디 같아. <laughs> 어, 소희야, 소희야. 히트! 더블 히트! 오케이. 아, 근데 얘 좀 작은데? 작아도 갑오징어지롱. 지금 소희 저 끝에 있는데 소희 빼고 다 잡지롱. 낚시는 누군가 못 잡아야 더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십 미터 잘 떠주세요. 오케이. 오, 털어줘, 털어줘. 어, 누나, 누나. 얘 먹물 안 싸는데? 요거는 제가 잡은 거, 요거는 두풍형 잡은 거. 두풍형이 좀 더 크네. 근데 좀 무늬 다르잖아요. 암놈, 순놈입니다. 형 뭐가 뭔지 알아요? 이게 순놈, 이게 암놈입니다, 여러분들. 소희야, 갑오징어야.
어, 소리 잡았네?
어, 소희 잡았다! 와, 소희 잡았다!
대박 안에서.
<laughs> 킵! 지금 소희가 너무 안 나온다고 여기 맨 앞으로 왔거든요. 근데 이 타이밍에 유나가 소희 자리에 갔습니다. 아, 나이스. 역시 약 올릴 줄 알아. 내가 볼 때는 진짜 큰 것 같아. 이게 용왕님이 소희한테 기회를 줄라 그랬는데, 와, 미쳤다. 야야, 야, 소희야 엄청 커. <laughs> 요거는 저희가 버려주도록 할게요. 우리는 모두 하나야. 소희만 놀리면 돼. <laughs> 이 태권도복 입고 올 때부터 알아봤어 너. 아, 수영이 누나 역시 잘해.
어, 어, 이거, 이거 그거다.
이거 뭐야? 이거 그 다른, 야, 뭐야, 왜 핑크색이야?
호피무늬.
아니, 봐봐. 핑크색이야, 배가.
이거 호피무늬 갑오징어인데 진짜 맛있어.
이 핑크색이야. 우와, 희귀종이라고? 어, 어. 이거 오늘 회 가자. 호피무늬 갑오징어 보면은 약간 핑크색처럼 보이고 이 모양은 거의 비슷한데 색이 좀 많이 다릅니다. 이거 굉장히 맛있대요. 아, 이거 또 소희 보여줘야 되겠네. 어?
어, 뭐야.
이거 호피무늬.
와, 나 이거 처음 봐.
소희야, 채비 바꾸려고? 내가 잘 먹는 거 하나 줄게. 야, 소희야, 이거 잘 먹어. <laughs> 와, 누나 진짜 잘 잡는다. 너 태권도장 안 갔어?
나 이제 여기를 취직했어.
나이스!
가자.
가세요. 태권도장으로. 아, 소희 왔어! 이거 빠질 수도 있다. 릴링이 약간 빠질 것 같다, 너 지금.
큰 거 같아.
큰 것 같다고?
야, 근데 나 이거 선글라스 좀 벗겨줘.
선글라스 베는 게 없어?
선글라스 끼쳤어.
스키 짰대. 진짜 스키 짰다. <laughs> 아, 오늘 원래 이거 못 잡았으면은 열 시까지 먹칠하고 서빙하기로 했었는데.
우와, 달려있으니까 팔 안 아파.
오늘 채비 일곱 번 바꿔가지고 팔이 굉장히 아프다 그러거든요?
어, 크다, 크다.
어, 나 라인 걸린 것 같은데?
어?
<laughs> 불안해. 와, 잡았어, 잡았어.
이거 진짜 큰 거 같아, 진짜로.
<laughs> 너 오늘 처음 잡아서 그럴 수도 있어. 아, 이거 아까 밧줄이었으면 좋겠다.
아니야, 오징어.
확실해? 나이스!
안 크네?
어, 작다. <laughs> 너 이제 놀릴 사람 없어.
아, 저 보고 얼굴에 썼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소희랑 일 대 일이에요. 한 마리 또 잡아도 돼?
아, 아, 이제 마음이 편해졌다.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네. <laughs> 이제 일 대 일이니까 지는 사람 먹물 치라게 할래?
그래.
진짜로?
응. 하지 마, 언니!
서빙할 때 한 시간 동안 먹물 치라고 하는 거야. 맞아! 일 대 영 소희야. 너는 앞서간다. 다시 꼴등 소희. 소희야, 네가 잡으면 나도 잡아.
저리 가.
일부러 안 잡았죠. 소희가 같은 팔십구 년생으로서 힘들어할까봐 기다리고 있었어. 아까 뭐라 그랬지? 진 사람 얼굴에 먹칠하고 한 시간 서빙하기? 오케이, 인정. 오케이. 소희야. 오!
아, 아니에요.
<laughs> 일 대 영. 아, 소희 놀리는 거 왜 이렇게 재밌냐? 안 막어라. 앙, 앙, 딱, 딱, 딱. 야, 니거 왔어.
뻥이지?
어, 뻥이야. <laughs> 오, 소희! 뭐야? 잠깐만, 나도 해야 될 것 같아. 아, 난 아니야. 이 대 이?
삼 대 이.
너 왜 갑자기 이 점씩 올라가? 이거 쌍거리야? <laughs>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
나는 원래 너보다 잘해.
지금 동점이야, 우리. 얘 또 흥분해가지고 안경에 습기 찼네, 또. 아씨. 여러분들 보이시죠? 습기 찬 거. 아. 오케이, 나이스. 우. 야, 소희야, 축하해. 이 대 이?
삼 대 이.
왜 삼 대 이야? <laughs> 잡아야 되겠다. 오래 기다렸어. 여러분들 이제 한 마리 잡을게요, 또. 또 격차를 벌려야죠.
오요, 있다.
아씨, 나 먹, 먹칠하는 거야? 어, 소희 연타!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잡냐? 오케이. 오, 크다, 크다.
그치?
<laughs> 축하해. 아씨, 소희한테 역전당했어. 삼 대 이?
감사합니다. 빨리 놔야지.
오, 소희 히트! 뭐야?
보고 큰일 났네.
아니, 뭐야? 너 몇 연타야? 삼 연타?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laughs> 덜컹한 거 아니야? 갑오징어 없는 거 아니야?
내게 가벼워졌어. 아무것도 안 달렸는데.
우와, 소희 채비 잘렸다. 진짜 다행이다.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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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말 잘못 나왔어. 어, 야, 야, 소희야, 소희야, 이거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나, 나 찍어줘, 찍어줘, 찍어줘. 왔다! 소희 거 왔다. 소희 거 내 거다. 소희야, 고마워. 어, 이거 고마워. 이거 내 거다. 소희가 버린 거 내가 주웠네. 줍줍. 오, 다리 하나다. 자, 히트. 오케이. 자, 현재 스코어 삼 대 삼. 킵. 소희 채비할 동안 한 마리 더 잡아볼까?
안 시끄러워졌어.
뀨. 다시 시끄러워졌대. 이거 손님 안 오는 거 아닌지 몰라. 얼굴 먹칠하고 서빙하면. <laughs> 우리 몇 대 몇이야?
사 대 삼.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소희가 문과생이어서 숫자를 잘 몰라요. <laughs> 왔다! 오케이, 바리! 소희야, 왜 말을 안 해? 말해도 돼. <laughs> 또 역전해버렸쥬? 소희 지금 땀나쥬? 안경 썼으면 스키 찼쥬? <laughs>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에요. 오케이, 나이스. 오, 소희한테 쏴라. 감사합니다. 현재 스코어 사 대 삼 앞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기면 또 재미없는데. 어, 야, 나 진짜인 것 같아.
왔다! 아이고, 오 대 삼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너무 작구나. 자, 나이스. 소희야, 우리 이거 잡는 거야. 중요한 거는 방금 소희가 뺀 채비로 잡았습니다. <laughs> 킵. 현재 스코어 오 대 삼. 끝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사람들이 아까 흥미진진하게 보다가 지금 이게 지속시간 딱 떨어질 것 같아, 너 때문에. 한 마리 잡아, 빨리. <laughs> 오! 왔다! 어, 소희 히트! 어, 인정. 소희야, 나이스. 근데 중요한 거 뭔지 알아? 이거 잡아도 일 점.
괜찮아, 괜찮아.
지금 다 내 편이 아니야. 아니, 지가 잡은 건 다 크고 내가 잡은 건 다 작대. <laughs> 이거 잡아도 사 대 삼인데? 아, 오 대 사, 오 대 사. 미안해, 미안해. 그렇게 화낼 것까진 없잖아.
가까이 찍지 말아줄래?
그래. 소희 근데 잘한다. 소희야, 와, 소.
들어, 들어, 들어!
어, 들어, 들어, 들어. 오케이, 나이스. 오, 야, 쏜다. 어, 야, 뭐, 뭐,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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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야, 소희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게 뭐야?
원래 낚시할 땐 그런 거야.
<laughs> 오, 잘 잡았어. 소희.
한 마리 더 잡으면은 너보다 이기는 거네?
근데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 나이스! 현재 소희 오, 복어 오, 유나 사. 소희 잡았어! 아, 저거 애기 내가 바꿔줬는데, 씨. 소희 몇 점?
육!
오케이, 확인. 한 마리 잡으면 유나가 칠하는 거지, 그럼? 또 이렇게 되네, 또 게임이. 왔다! 초집중하면 나오지. 동타! 긴장해라. 갖다 주고 올게요. 긴장하지 마. 현재 복어 육, 소희 육, 유나 사.
나는 좀 빼지.
우리 소희는 힛뜨수산 필드 스텝. <laughs> 너 필드 스텝이잖아, 맞지? 소희야, 너 어딜 가도 자신있게 얘기해. 힛뜨수산 필드 스텝이라고. 오 분 뒤 철수! 화이팅, 화이팅! 아, 지금 소희랑 너무 불꽃 튀고 있어. 아, 오늘 승부 못 냈지만 입항해서 총 오늘 몇 킬로 잡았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수! 입항했습니다. 최종 조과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많이 잡았다 우리. 자, 요렇게 한 통이랑 요렇게 한 통 잡았는데 키로수 한번 재봐야 될 것 같아. 이십 킬로그램 쪽 삼십육 점 육 킬로그램. 요거 가지고 가서 요리 한번 해볼게요. 요거 궁금하다, 요거. 아, 재밌었다. 요렇게 갑오징어 잡아가지고 힛뜨수산으로 왔는데요. 메뉴 개발해야 되니까 형 한 마리 잡아줄 수 있어?
어, 아니 그럼 횟감 두 마리면 딱 들어가지.
회는 기본적으로 먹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응, 얘 잡을까?
아, 갑오징어 여기서 잡으니까 쉽네. 오, 씨, 쏜다, 쏜다.
오케이. 오, 오. 일단 심해를 할게요.
형, 근데 갑오징어도 심해를 해야 돼?
안 쏘니까.
어. 아, 하얘지네.
음, 이 쏘면 난리가 나거든, 도마가.
어, 그렇지.
오케이.
두풍형이 원래 무늬 오징어 전문인데 형 갑오징어도 많이 해봤어요?
낚시 짬바가 있지.
저희 힛뜨수산 식구들은 다 낚시를 잘합니다. 소희 빼고요. <laughs> 너랑 나랑은 라이벌이야. 다음에 무늬 오징어를 할 때 너 이거 얼굴 하고 하루 왼종일 서빙하게 한번 해야 되겠어.
내가 널 처음으로 찍어줄게.
쉽게 안 져. 옆으로 째는 이유는 저 먹이 안 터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먹도 안 터지고, 아, 터졌네.
이게 또 영상 찍으면 이렇게 돼.
<laughs> 아.
껍질 있어서 사실 상관은 없는데 손톱에 묻어서 문제입니다.
어, 어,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칼슘 덩어리랍니다. 그래서 앵무새나 거북이 이런 애들한테 굉장히 좋은 간식이고요. 이거를 갈아가지고 피난 데에 바르면 피가 멈추는 지혈제 역할로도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갑오징어 손질도 과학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껍질 있잖아요? 이거 원래 벗기기 진짜 힘들거든. 요렇게 손을 진짜 조심해야 돼요. 근데 오케이.
뭐야, 고등어도 먹을래?
고등어 좋죠.
그럴까?
근데 이거 잡기 쉽지 않던데.
기술이 필요해.
고등어 긴장했다. 형 거의 지금 해루질하는 건데 이 정도면?
그! 잡았다.
성공!
오!
아!
<laughs>
<laughs> 야, 소희야, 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laughs>
오, 잡았어.
나이스! 오!
오, 쌍거리, 쌍거리.
와. 와. <laughs> 와, 선도 미쳤다. 이게 무슨 소리야? 진정해! 진정해! 아, 힘 너무 좋아. 오케이. 아, 기대된다.
오징어회가 완성됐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매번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사실.
아, 매번 가능합니다. 분.
여러분들 이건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 갑오징어나 이런 오징어들이 썰기 굉장히 어려운데, 아, 얘는 스캔해 또.
이게 투명한 거 봐.
거의 이 정도면 공작새지. 아, 죽인다. 콜라.
아니, 소주.
<laughs> 병나발이야?
아, 반. 나는.
첫 잔은 따라줄게. 이거 또 뭐야?
아, 잠깐만.
너 저번에 이거 하다가 병 깼잖아.
이제 잘해요.
소풍형 안 먹어요?
어, 먹어. 고등어 썰어줄게.
짠.
나 콜라랑 짠 안 해.
겸상 안 한다 이거야?
<laughs>
아, 나 진짜. 아, 뭐부터 먹어야 돼?
나는 꽃.
나는 귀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가 여태껏 먹어본 갑오징어 중에 최고야.
맛있다.
이건 팔면 안 되겠다. 내가 먹어야 되겠다.
<laughs> 응, 진짜 맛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숙회도 먹어봐봐. 다리는 숙회로 나갔네.
숙회는 초장이지. 음, 아, 맛있다.
응, 응,
우리가 이 오픈한 지 한 달 반 정도 됐잖아.
응.
가장 힘들었던 적이 언제야? 알람 울릴 때? <laughs>
가장 힘들었을 때? 소주병이 깨졌을 때.
근데 땀 뻘뻘 흘리더라고.
어, 진짜 힘들었어.
아, 그리고 또 여러분들 웃긴 거 하나 있어요. 소희가 어떤 손님분한테 해준다고 꽝꽝꽝꽝 쳤어요. 똥! 이렇게 해서 안 되잖아요. 어, 다른 걸로 바꿔드릴게요. 아니면은 어? 죄송해요. 왜 안 되지? 이러는데 소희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다음 병에 해드릴게요. 여기서 막 영업을 하더라고. <laughs> 그러면 가장 행복했을 때.
나는 제일 행복했을 때는 우리 이제 메뉴 개발하려고 갑오징어 하기로 했잖아.
음.
그래서 낚시 갔잖아.
그것도 업무였어.
근데 그런 업무는 밤새도 재밌어.
낚시할 때 멘탈 겁나 흔들렸잖아.
나?
어. 근데 왜 멘탈이 안 흔들어져? 보통 사람들은 이 정도 하잖아?
음.
거의 울어.
그래?
음.
나 너가 울 뻔한 거 봤는데? 너 입이 여기까지 나왔던데?
내가 지고 있을 때 입이 나와.
<laughs> 그리고 너가 엄청 시끄러웠는데 한 십 분 동안 말이 없어서 너무 행복했어.
그거 왜 그런 줄 알아? 잡아야지 놀리니까 집중했어.
아, 그래서 맨날 이겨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자꾸 못 이겼는데 자기가 이겼대.
<laughs>
머릿속에서 정신승리를 한 거야 벌써. 거의 특이해.
근데 나도 내일 낚시가.
뭐 잡으러 가?
예.
갑오징어?
응. 다시 또 요리 연구를 해봐야겠어.
못 타.
나폴리 선장님 배 타야지. 그래야 많이 나오지. 근데 소주 맛있다. 짠 해줄까?
그래? 짠. 아, 물리지가 않는다, 갑오징어.
응, 맛있어. 나 이거 내가 혼자 다 먹을 수 있어.
나도 그래. 바람이 엄청 불었잖아. 내가 주머니에 자꾸 손을 넣고 낚시를 하더라고. 엄청 거만해 보여.
음.
막 이런 거 하는데 잡기는 또 더럽게 못 잡아.
넌 어떻게 낚시 유튜버인데?
난 낚시 유튜버 아니야. 나 요리 유튜버야.
아, 너 요리 잘하는 것 같아.
나 요리 잘하지, 솔직히.
어, 잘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응.
여러분들 진짜 제가 좀 감각이 있어요. 요리. 나 유튜브 처음 찍을 때 있잖아.
응.
라면하고 계란 후라이밖에 못했어. 옛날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지금 생각하면 제일 황당한 거는, 너 청게라고 알아? 그 조금 오해가 있는데 그 청게가 mangrove crab이라 그래가지고 부산에서 똥게라고 불리는 그게 있거든?
제주 청게? 어. 그거 알아? 이렇게 집게 큰 거.
구멍만한 거. 그거를 내가 잡아왔어, 부산에서. 먹방을 해야 되잖아. 이거를 푸팟퐁커리를 만들라 그래가지고 얘를 좀 튀겨야 되잖아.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걸 튀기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우선 기름 있어야 되고.
몰라, 나는 요리 못해.
여기서 나왔네.
<laughs>
<laughs> 그래서 두풍경이 요리를 잘합니다, 여러분들.
아, 게를 씻어야 돼.
이 씻은 거에 물기를 꽉 제거해야 되거든? 근데 나도 모르게 요리해본 적이 없으니까 기름 끓은 다음에 게를 넣은 거야.
<gasps> 폭발했겠다.
어, 그리고 나서 뚜껑을 닫았어.
응.
위에가 날라갔어.
<gasps> 뚜껑이?
진짜로. 어, 게가 너무 크니까 집게발이 위로 쳐가지고 날라가가지고 기름이 튀었는데, 그때 생각하면은 아, 진짜 나 요리 진짜 못했다.
어. 음.
하지만 칠 년 동안 낚시 유튜버를 하면서 실력이 엄청 늘었지.
아까 너 물에 소스 막 개발하면서.
아이, 물회 소스는 몇 년 한 거야.
아, 근데 좀 깜짝 놀랐어. 맛있어.
아, 맛있지. 내가 물회를 많이 해줬거든? 보통 유튜버들밖에 못 먹어봤지 사실은. 근데 이게 왜 맛있지?
음.
다 이러더라고.
음. 진짜 맛있어.
물회 소스는 힛뜨수산에 오면은 드실 수도 있고요. 아마 올 여름에는 밀키트를 한번 팔아보지 않을까 살짝 조심스럽게 한번 이야기해봅니다.
근데 난 사 먹을 것 같아.
진짜?
응, 맛있어.
이 물회 만든다고 별의별 집을 다 가봤거든?
응. 응.
포항, 속초, 고성, 통영 막 웨이팅 한 시간 막 이런 집 가봤는데 잘 모르겠더라고.
왜냐면 물에는 소스가 맛있어야 되거든.
음, 소스빨이야, 소스빨. 왜?
너 술을 왜 이렇게 빨리 먹었지?
먹방을 하다 보면 있잖아, 멘트를 하고 바로 먹잖아. 그럼 술을 엄청 빨리 먹게 돼. 제 주량이 보통 두 병 정도는 먹거든요. 근데 이 먹방 찍을 때는 제가 늘 한 병만 먹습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 빨리 먹어요.
응.
촬영한 지 십이 분 됐는데 반병 그냥 먹은 거야.
근데 하나도 안 취해. 술이 세니까.
또 술부심 나왔다.
<laughs> 난 다섯 병?
주량 어떻게 돼? 거짓말 치지 마. 나 너 취한 거 여기서 한 두 번 봤는데?
아니야.
나 취한 거 봤어?
그 전에 내가 취해서 못 봐서. <laughs>
<laughs> 너도 옛날에 유튜브 했잖아.
그거 삭제했어.
왜 삭제했어?
어, 유튜버 아니니까.
아니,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는 분도 있을 거야, 분명히.
삭제했어.
이름이 뭐였지?
삭제해서 안 나와.
<laughs> So 히트였나? <laughs> 근데 왜 유튜브 하게 된 거야? 그때 당시에?
하려고 한 게 아니야. 그냥 내 일기장이었지.
그럼? 다들 그렇게 얘기해.
내가 못하니까 팀런을 작년에 처음 시작했거든.
나도 팀런을 시작한 거는 옛날인데 제대로 한 거는 작년이 처음이야.
응. 나는 그냥 작년에 완전 처음.
올해 한 번 해? 얘가 뭐 장원도 했다 그러고 어깨뽕이 장난이 아닌데.
<laughs> 근데 나폴리 타고 해야 돼.
왜?
나는 거기서 장원을 했고 좀 많이 잡았어.
왜 그런지 알아? 제주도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다 아실 텐데 나폴리 형이 친하거든요? 무늬오징어는 이겁니다. 사실은 저도 인정하고 복면 형도 인정하고 거의 그 형이 처음 시작했을걸? 제주도에서?
작년에서 그건 잘 모르겠고 거기서 하면 할게.
나폴리에서?
응.
아선 누나가 나폴리에서 먹칠한 거야.
나는 소희잖아.
다음 너 차례라고?
아니 아니 내가 처음으로 너 얼굴에 먹칠을 해줄게.
<laughs> 응. 저번에 그 갑오징어는 무승부 됐으니까 올해 팀런 시즌에 시작하면 대결해가지고 얼굴에 먹칠하고 서빙하기.
응. 응.
하루 종일.
그래.
울기 없어. 퇴사 없어.
난 눈물이 없어.
<laughs> 진짜로?
응. 어, 나 T야.
몇 프로 나오는데?
계속 할 때마다 T로 나와.
우리 종종 땡땡이 치고 낚시 가자.
응. 네.
꼭지 낚시 그거 할래? 팀런에서 지면 매미 먹기.
응. 근데 메밀은 좀 튀기면 맛있을 것 같기도 해.
어, 그러니까 뛰겨서 지는 사람이.
그래? 먹칠을 안 하고 싶으면 메밀 먹기.
매미는 친한 유튜버 있어. 충근형이라고. 그 형 냉장고 보면 매미가 이렇게 진열되어 있거든? 내가 하나 부탁할게.
냉장고에?
그 형 못 먹는 게 없어. 헌터팡이 그러더라고. 아, 진지하게 나한테, 형 나 이제 큰일 났어. 왜? 아, 내 위치 뺏기고 있어 충근이 형한테. <laughs> 헌터팡이 이상한 거 잘 먹었는데 거긴 더 이상한 걸 먹으니까 뺏겼더라고. 내 팀런 실력 보면 깜짝 놀랄걸?
내가 어복이 좀 있어.
보고 거꾸로 하면 뭐야?
어복.
너 못 이겨. 아, 근데 멘탈 진짜 세더라고.
응.
엄청 깐족됐는데 털리거든.
응. 응. 나는 괜찮았거든. 그냥 나는 너무 시끄러웠어.
너 내 얘기 잘 안 들은 거지?
그런가 봐.
<laughs> 후야 이러면은 못 알아들어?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으면은 어 뭐라고?
어.
이래.
아, 이렇게 내 깐족거림이 안 통하는 사람들이 있네.
어어어. 좀 똑똑한 것 같아. 약 올리는 게 되게 신박해.
칭찬이야, 욕이야?
칭찬. 배우고 싶어.
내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지만 그 아이큐 검사를 했잖아.
응.
근데 이큐만 엄청 높은 거야. 고등학교 때 사설에 가서 검사를 했어. 엄마가 궁금했나 봐. 문제가 엄청 많아. 고르고 뭐 막 별게 별게 다 있어.
어, 맞아, 맞아. 응.
근데 아이큐 백삼십육이 나온 거야. 또 아이큐 검사가 백삼십육이라고 나오고 그걸 열어보는 이렇게 종이가 있거든? 근데 이, 이큐가 이렇게 높고 아이큐는 이렇게 있는 거야. 잔머리가 너무 좋은 거지.
음.
그래서 내가 공부를 못했던 거야. 내가 만약에 두풍형도 그래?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공부는 못했는데 순간적으로 앞머리가 장난이 아니야.
자기가 어 머리가?
오빠한테도 맨날 똑똑하다 이런 거 어떻게 생각했어?
두풍형 엄청 좋아하지.
아니?
두풍형 티네.
오빠 F야. 공감을 잘해줘.
그러니까 결혼하는구나. 아씨, 난 결혼 언제 하냐? 형, 안주 떨어졌어요.
벌써 다 먹었어?
아, 순사. <laughs>
음.
잠깐만 기다려. 고등어회 완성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이것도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아이, 그럼.
영상 찍는다고 너무 신경 써서 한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힛뜨수산에 오시면 이렇게 똑같이 나갑니다.
네.
다만 약간 야채나 이런 건 조금 바뀔 수는 있는데.
야, 빛깔 죽인다. 진짜 맛있겠다. 이 고등어회가 진짜 귀하거든 원래. 육지에선 잘 없어. 낚시꾼 맞구만. 뱃살은 정확히 알아. 나는 뭐 먹을지 한번 보려고 먼저 먹으라 그랬는데 정확히 뱃살을 고르는구만.
음.
와, 이거는 그냥 미니 방어다, 미니 방어.
음.
엄청 기름지고 고소합니다.
음.
방어가 맛있어, 이게 맛있어?
나는 사실 방어도 안 좋아하고 고등어도 별로 안 좋아해.
거짓말 치지 마.
진짜.
너 잘 먹잖아.
그러니까 맛있어.
와, 소스 기가 막히다 이거.
음. 비릴 것 같아서 자주 안 먹었거든.
고등어?
응.
진짜 신선한 데서 먹어야지 맛있어. 방어랑 똑같아. 피를 잘 빼야 돼. 피를 잘못 빼면은 약간 비린내 나거든? 근데 진짜 비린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나 그, 그냥도 먹어봐야겠다.
와, 진짜 맛있다 이거는. 고등어에 딱 두 점 한 다음에 레몬을 이렇게 살짝 뿌려 먹어봐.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너 고등어회 안 좋아한다며.
어, 진짜 안 좋아해. 나 일본 가서도 먹어봤어.
음, 일본에서 고등어회 어떻게 나와?
사실 기억이 안 나. 고등어 회인지 모르고 시켰어.
엄마랑 먹어도 많이 먹을 수 있잖아.
음. 어, 근데 진짜 맛있다.
<laughs> 제가 볼 때는 호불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고등어 회를 안 먹었거든.
안 먹었던 이유는 뭔데?
그 인식 자체가 비려서 그 일본에서 먹었던 거는 메뉴판이 다 일본어인 거야. 그래서 시그니처 메뉴 달라고 했어.
응.
메뉴판 안 보고. 그래서 어, 회가 나왔는데 너무 이렇게 맛있게 먹다가 이 정도 먹고 난 다음에 고등어 회라는 거야.
어차피 메뉴판 봐도 모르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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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어 되게 맛있는 애인데?
그니까 그때도 되게 맛있게 먹었었어.
응.
그랬는데 그래서 제주도 와서 한번 먹었었거든? 근데 되게 맛이 없었어.
어디 가서 먹었냐고는 안 물어볼게.
원래 사람이 안 좋은 기억이 있으면은 그 음식을 다시 안 먹게 되잖아.
아, 트라우마. 음. 그래서 나는 바나나를 안 먹어. 근데 안 먹는 음식이 몇 개 있는데 김치 안 먹고요, 바나나 안 먹고요, 꼬막 안 먹습니다. 이 꼬막하고 바나나는 너무 많이 먹어서 체했어. 그래서 그 뒤로 손이 안 가더라고.
아,
그리고 김치는 애기 때 김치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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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잖아.
응.
그거가 내가 너무 싫었나 봐.
응.
그래서 애기 때도 안 먹고 어른 때도 안 먹고 지금까지도 안 먹어요.
근데 우리 김치탕은 먹잖아.
근데 예외는 있어. 불에 닿은 김치는 먹어. 음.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런 게 트라우마 극복인가 봐.
맛있는 거 먹으면?
어.
솔직히 혼자 가서 고등어회 안 먹잖아.
어, 안 먹지.
누가 고등어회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데리고 와서 야 먹어봐. 아 나 고등어 안 먹어. 먹어봐. 이래가지고 딱 먹는 순간 딱 이렇게 되는 거지.
저희 손님분들 중에 구독자분들 많다 그랬잖아요. 회를 못 드시는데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커플이 왔을 때 남자만 구독자거나 아니면 가족이 왔는데 그 중에 한 분은 또 회를 못 드신대요.
응.
근데 방어회 나오잖아요. 다 드셔. 진짜로.
어제 두 팀 있었어.
드셨어 안 드셨어?
리필해드렸지.
<laughs> 잘했어.
아, 이거 말하면 안 되는데. 음, 나는 너무 이렇게 맛있게 드시는 분 있으면은 미안해.
응. 응. 근데 미안한 건 아니야. 조금 더 드린다고 소위 월급이 좀 줄어들지 뭐 다른 건 없어.
음, 음.
장난입니다, 여러분들.
월급은 안 줄어요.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힛뜨수산 식구들끼리 다 같이 나폴리오 타고 재밌게 갑오징어 낚시했는데 비긴 게 조금 아쉽지만 너무 재밌었습니다. 저희 힛뜨수산에서는 이제 갑오징어하고 방어, 부시리, 회무침 뭐 이런 거 판매할 거니까 방어 이후에도 먹을 거 많습니다. 제주도 놀러 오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들 안녕! 한마디 해.
얼음소주 해드릴게요.
<laughs> 또 깬다. <laughs>